2번입니다. 서로 다른 두 부채꼴이 있었어요. 근데 호의 길이의 비는 4대 5로 비가 조금 길어요. 중심각의 크기는 3대 5로 또 비가 약간 더 큽니다. 이럴 때 구하려고 하는 거는 두 부채꼴의 반지름의 길이의 비를 구해보세요 라고 했거든요. 반지름의 비는 몇 대 몇입니까? 라는 거를 알아내시는 거예요. 그럼 대충 그냥 아무렇게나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부채꼴이 있었습니다. 대충 잡아주시고요. 호의 길이의 비가 4대 5래요. 아하, 내가 4면 너는 5다. 두 개의 비는 동그라미로 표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또 중심각의 비가 3대 5라고 합니다. 내가 3이면 너는 5다 라고 했어요. 반지름의 길이의 비를 물어봤기 때문에 반지름을 AB라고 적겠습니다. 난 반지름이 A고 난 B다. 그럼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뭐다? A 대 B를 구하면 되는 거예요. 아무래도 호의 길이를 표시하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중심각을 좀 정확하게 표현해 볼게요. 3대 5라고 했잖아. 그러면 두 개의 중심각을 3K, 5K로 적겠습니다. 그러면서 둘 다 이 호의 길이를 한번 표현해 볼까요? 호의 길이가 4대 5가 되면 되는 거니까요. 반지름이 A니까 둘레가 2A파인데 거기에 360분의 3K가 호의 길이입니다. 오른쪽 호는요. 둘레가 2B파인데 원래 한 판 전체가 거기에서 360분의 5K가 또 호의 길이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두 개의 호의 비가 몇 대 몇? 4대 5가 되면 되겠습니다. 비를 구할 때는 똑같은 거는 없애도 괜찮잖아요. 그래서 2파이 없애고 2파이 없애요. 360K, 360K를 없애겠습니다. 그럼 남은 걸 봤더니 3A 대 5B가 4대 5라는 거예요. 내항은 외항의 곱과 같으니까 15A가 20B랑 똑같은 거죠. 5로 나눠서 3A가 4B랑 같습니다. 우리는 A랑 B의 비를 구하고 싶은 거잖아요. 앞에 곱해진 3대 4의 반대가 되겠죠. 3과 4는 최소공배수가 12니까 둘 다 11을 만들어야지 라는 생각으로 하셔도 됩니다. 결국은 4대 3이 돼야지 두 개가 똑같겠죠? 3, 4, 12, 4, 3, 12. 따라서 정답은 4대 3이 되겠습니다.